안녕하세요. 저는
제 이름은요, 서지율입니다. 전유주입니다.
정우진입니다.
윤태영입니다.
박윤경입니다.
정아랑,
박건형이라고 합니다.
백정선입니다.
구광서입니다.
박종훈입니다.
우리에겐 모두 소중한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들이 다 함께 모이면 제 이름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경남교육입니다. 경남교육의 또 다른 이름은 행복교육입니다. 지금부터 십 년 전 우리는 새로운 경남교육을 약속했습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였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하려면 먼저 안전하고 건강해야겠죠?
정말 획기적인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그게 뭘까요?
가방 안전 덮개!
맞습니다. 이것은 경남교육이 전국 최초로 개발한 가방 안전 덮개입니다. 안심우산, 안전 아이로와 함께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통학로를 우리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을 제공하고 미세먼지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구축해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튼튼한 울타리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이름으로 학생이 주인공이 되는 수업의 혁신과 나눔을 이끌었습니다.
가르침 중심의 수업이 아닌 배움 중심 수업입니다. 아이들의 즐거워하는 표정이 보이시나요?
친구들하고 의논도 하고 아이디어도 내고 재밌어요.
더불어 교육 공동체가 배움과 협력의 토대 위에 소통과 공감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경남형 혁신학교인 행복학교 운영으로 혁신교육 십 년의 꽃을 활짝 피워왔습니다. 행복한 교육을 위해서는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존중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방과후 학교와 돌봄 서비스를 더욱 확대하고 거점 통합 돌봄센터 늘봄이라는 따뜻한 이름으로 대한민국 돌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경남교육의 새로운 이름은 미래교육입니다. 우리는 자립과 공존의 미래교육 비전을 힘차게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응? 네 이름은 뭐니? 경남교육이 전국 최초로 개발한 미래교육 플랫폼 아이톡톡은
학생의 개별성과 잠재력을 키워주고
모두 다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줘서 좋은 것 같아요.
또한 우리는 학생이 가진 재능을 함께 발굴하여 모두의 가능성을 실현하는 교육을 만들고 더 큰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미래 학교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노학교를 획기적으로 변화시켜 경남 미래교육의 튼튼한 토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기후환경 위기를 극복하고 지구의 미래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기후천사단!
생태전환교육 실천교사단의 이름으로 실천 중심의 생태전환 미래교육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십 년 동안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행복교육을 모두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경남교육은 이제 모든 아이들이 빛나는 미래교육 백 년을 향해 다시 함께 나아갑니다. 그 자랑스러운 우리들의 이름은
경남교육!
경남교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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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남교육!
행복교육 십 년, 미래교육 백 년. 우리가 경남교육입니다.